육십 세 이상 종아리 운동하면 사라지는 질병 다섯 가지. 육십 세 이상 여러분들 몸이 멀쩡한 곳이 하나도 없으시죠? 밤마다 종아리 아프고 다리 붓고 계단만 봐도 한숨 나오고 나이 들으니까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안 되고 이런 생각만 드시죠? 그런데요, 혹시 이 모든 게 종아리 때문이라면 믿으시겠어요? 우리 동네 박 할머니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. 일흔세 살이신데 밤마다 다리에 쥐나서 잠 못 주무셨거든요. 화장실 가는 것도 무서우셨대요. 다리에 힘이 없어서. 그런데 박 할머니가 발견한 게 있어요. 바로 종아리였어요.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거든요. 아래쪽 피를 위로 쭉쭉 끌어올리는 펌프 역할을 해요. 박 할머니도 손을 벽에 대고 발 뒤꿈치만 들어올리기 시작하셨어요. 하루에 시간 날 때마다요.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, 첫째, 밤마다 괴롭히던 다리 붓기가 쏙 빠지고, 둘째, 혈관에 피떡 생기는 것도 막아주고, 셋째, 심장 부담이 줄어서 혈압도 안정되고, 넷째, 다리에 힘이 생겨서 넘어질 걱정도 없어지고, 다섯째, 머리까지 피가 잘 돌아서 기억력이랑 수면까지 좋아지신 거예요. 한 달 뒤 박 할머니.
이제 밤에 편하게 잔다. 계단도 거뜬하다.
보세요. 나이 탓이 아니었어요. 종아리 하나만 살려도 다리, 심장, 머리까지 다 달라져요. 지금부터 일어서서 벽 잡고 뒤꿈치 드는 운동을 해보세요. 그게 바로 여러분의 새로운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.